문제 사십칠 번입니다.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폼의 속성으로 옳은 건 물어봤어요. 자, 볼게요. 폼에 연결할 데이터의 테이블 이름이나 query를 입력하여 설정을 합니다. 음, 폼에 연결할 데이터의 테이블 이름이나 query 입력하여 설정한다. 어떤 속성일까요? 우리 액세스에서 하나씩 그냥 확인 좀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아까 기본 보기 나왔나요? 기본 보기, 캡션, 레코드 원본, 레코드 잠금인데, 자, 이것을 순서대로 한번 볼게요. 먼저요, 기본 보기 속성입니다. 폼에서 기본 보기 속성 볼게요. 자, 약간 화면을 위로 올릴까요? 기본 보기 했더니 밑에 뭐라고 떠요? 개체를 열었을 때 표시될 보기 형식입니다. 개체를 열었을 때 표시될 보기 형식을 단일 폼이냐 연속 폼이냐 등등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캡션이 있네요. 보기 이 번이 캡션이었죠? 캡션은요, 표시되는 개체의 캡션입니다. 즉, 여기 표시되는 요 제목이 있죠? 이 제목줄에, 제목 표시줄에 표시될 그 내용을 나타내겠다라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레코드 원본이라는 게 있네요. 레코드 원본 데이터에 있습니다. 레코드 원본 봤더니요, 폼이나 보고서에 원본으로 사용하는 데이터베이스 개체나 에스큐엘문. 아, 요거 같은데요. 그죠? 레코드 잠금 한번 볼까요? 레코드 잠금이요. 원본을 사용하는 테이블이나 query에서의 레코드 잠금 여부 및 방법이래요. 오, 그러면 사십칠 번이요. 폼에 연결할 데이터 테이블 이름이나 query를 입력하여 설정한다. 어떤 속성이겠어요? 맞아요. 그죠? 레코드 원본 속성입니다. 그래서 사십칠 번 답 삼 번 선택해 주시면 돼요.